어! 어! 뭐야?
왜?
오!
일 미터급입니다.
오!
우와, 일 미터급이야?
예.
상어다! 상어야, 상어 이거.
와. 아, 여기, 여기서 직접
아니, 해체쇼, 해체쇼 보는 거야?
예.
해체해 주시는 겁니까?
예, 예.
이야.
자, 이게 십삼 킬로그램 나가는 건데.
오. 십삼 킬로그램? 민경 한번 들어봐.
나? 한번 들어봐도 됩니까?
들어볼래?
예, 들어보세요.
이거 한 손 꼭.
찍어줘, 찍어줘. 잡은 사람 같이 이렇게. 찍어줘.
그렇지.
남친 생겼다! 이렇게 얘기해. 와, 저 굉장한 어부.
야, 너 자세를 아는구나. 원래 잡으면 이게 이렇게 딱 하는 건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와.
야, 너 낚시가 아니라 그냥 때려잡은 것 같다.
오, 이야, 멋집니다.
때려잡은 것 같다. 와. 물속에 지나가는 거 빡 때려서 이렇게 잡은 것 같잖아.
우와. 진짜 많겠어.
엄청
엄청 무거워.
우와, 크다.
원래는 이거 해체쇼 하지 않는 건데 저희 맛있는 녀석들을 위해서.
아, 저희를 위해서요?
아, 그래.
예.
어, 감사합니다.
네. 해주신 거래요. 그거 몇 인분이에요, 사장님? 그거 다 썰어 놓으면.
이 정도면은 한 뭐 스무 명에서 스물다섯 명 정도 이렇게 드시는.
어, 먹는 양이.
신부. 어느 부위가 제일 맛있어요?
맛은 배, 배꼽살이 이제 제일 맛은 있어요.
배꼽살!
그래서 손님분들이 좀 많이 이제 선호를 좀 하고 그래요.
힘들어.
손질 시작하시는 겁니까?
예.
와, 야, 야.
아. <laughs> 돌고래쇼 보는 것 같다.
어우.
오.
지금은 이제 턱, 턱살을 이제 발라내고 있습니다.
네.
턱살.
턱살이야, 턱살.
우리 여기 턱살 요거.
세 번째.
두, 두 번째, 세 번째 턱살.
여기도 턱살이지.
목살.
여기 목살.
목살.
목살. 어.
아, 여기 턱, 여긴 목.
와, 잘 나간다. 칼 잘 든다. 삼만 구천구백 원에 이야.
반 정도 나왔습니다.
우와.
삼십구만 구천 원 되겠다.
우와.
우와.
오.
오.
이렇게 하는 부분이 되겠지?
그치. 저 큰 뼈, 척추.
오.
와. 큰 생선 이렇게 손질하는 남자 섹시한 것 같아요.
아, 아, 저번에 매운탕 안 끓입니까?
섹시하다.
소고기 전용을 하면서.
매운탕으로 다 들어갈 겁니다.
아, 아, 통에 다 담아두시는 거구나.
그럼.
이게 아까 밖에 있던 애인가요?
예.
아, 아까 네가 봤던
얘는 이제 저희가 이제 수족관에 건져가지고 다 숙성을 다 시킵니다.
미안하다.
방어는 활어로는 잘 안 먹는 건가요?
아니, 다 드시죠?
그래도 좀
예, 숙성을 좀 시켜서 이제 드셔야 맛이 나니까.
이건 그냥 진짜 뭐 아무 데나 볼 수 없는 건데.
갈비를 이제 발라낼 겁니다.
갈비.
갈비.
거기도 따로 횟감으로 나오나요?
예, 이거 이제 저 안에 이제 쪽갈비 살이라고.
아, 왜 생선은 갈빗대를 들고 뜯지 않을까요? <laughs> 죄송합니다.
음, 귀여워.
<laughs> 죄송합니다.
방어 인생 몇십 년인데 야, 이런 질문은 또 처음이실 거예요.
왜?
매, 매운, 매운탕, 이제 배꼽살이라고 이제 이것은.
아, 여기 배꼽살, 배꼽살.
아, 그거 배꼽살입니까?
예.
아, 제일 맛있는 부위, 배꼽살.
이제, 이제 배바지살.
대바지. 흔히 말하는 그냥 배, 대바, 대배살.
예, 이제 뱃살.
아, 배바지, 뱃살, 등살.
이제 등살.
등살. 등살을 못 이겨.
그, 저 예전에 그 대방어를 한번 현장에서 이렇게 해서 먹은, 보여주신 뼈 쪽에 뭐 완전 빨간 뭐 적신 이런 거 있는 사이살이.
아, 사이살이요.
사이살?
예, 이제 사이살.
아.
아, 그거군.
예, 예. 사이살이 나와서 이제 소고기 육회 맛이 나죠.
그러니까, 예.
아.
빨간 살이.
그때 먹어본 기억이 있거든.
일단은 제가 배꼽살 먼저 한번 드릴게요.
예.
배꼽살!
예.
아,
아, 제일 맛있는 부위, 배꼽살.
예.
세 점만.
어, 되게 두껍게 써지네요, 배꼽을.
예.
우와.
두꺼워야 좀.
아, 색깔이 너무 예쁘.
아, 무슨.
아, 예.
배꼽살은 이제 이거 고소하면서 이제 아삭거리는 맛이 좀.
아, 그래요? 아니, 모양은 그 꽃잎처럼 이렇게 싹 퍼져 있어.
두툼하게 역시.
왜 모양은 별로다.
뭐가 별로, 모양이 왜 별로야, 이게?
너무 이쁜데?
형, 여기 좀, 죄송합니다. 네.